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민을 퀴즈쇼에 보내겠습니다. 야, 이번엔 퀴즈쇼야? 어. 근데 밑에 왜 용암이 있냐? 아, 그거 틀리면 너 이거 용암행으로 보내줄게. 뭐, 뭐라고? 자, 일단 너 요즘 밈 알지? 어, 당연히 알지. 그러면 이거 맞춰봐. 어, 어. 자, 첫 번째 블럭. 자, 파랑색. 어, 파랑색. 오케이. 그리고 하늘색. 어. 그리고 흰색과 검정색. 자, 정답은 뭔가요? 어, 저, 정답은, 어, 그, 빨리 말해. 아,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땡! 틀렸습니다. 아니, 왜? 정답은 바로 블루베리니, 옥토푸시니입니다. 야, 그딴 거 어딨어? 진짜 있거든? 한번 들어봐.
Octopusini. Blup blup blup.
자, 진짜 있지? 어, 아니, 이럴 수가. 그럼 바이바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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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 좋았어.